안녕하십니까 애국자 여러분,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오늘자 포스코dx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36분이고요. 지금 오늘 일단 간단하게 해외 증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오늘자 포스코dx 전망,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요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해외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 자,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장은 뭐 역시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대박입니다. 와, <laughs> 나스닥도 연일 최고가 갱신했고요. 뭐 다우는 살짝 떨어졌다 올라갔지만 결국 올라갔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가지고 뭐 미국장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지만은 오늘 조금 아쉬운 뉴스는 유가 끌어올리겠다며 뭐 사우디나 러시아가 원유를 감산을 6월까지 연장을 한다고 합니다. 아이, 좀 나쁜 새끼들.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긴 합니다. 뭐 하지만은 지금 선물 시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충분히 위로 올라올 만하고, 지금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와 포스코 DX에 영향을 주는 테슬라 모두 다 지금 우상향 텀을 잡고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지금 리튬 배터리 관련주인 LIT나 BATT 역시도 우상향 텀을 지금 계속해서 잡고 있거든요. 리튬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니까 확실히 글로벌 리튬 배터리 관련주인 LIT 역시도 역시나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현재 포스코dx는 호재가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뭐 그럼에도 저번 주에 좀 말도 안 되게 찍어 눌렀죠. 61선 밑으로 이렇게 크로스 체크하면서 위로 양봉을 보여주고, 61선 밑으로 크로스 체크하면서 위로 대양봉을 보여주고, 이번에도 61선 밑으로 크로스 체크를 하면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이렇게 못 올라갔다. 그렇죠. 여기서 한번 꺾일 때 힘을 소진을 했어요. 찍어 누르는 애들이. 이때가 포스코홀딩스 회장님 선출해서 철강맨인 장인화 회장을 선출하면서 내부적인 악재로 떨어졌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오르려고 나 포스코 DX야 라고 하면서 오르려고 하는데 다시 저번 주에 찍어 눌렀단 말이에요. 여기서 두 번 찍어 누르고, 그 다음에 지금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제가 라인이 있다고 했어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저점 라인을 구사하고 있고 이 밑으로 빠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 밑으로 빠져버렸어요. 여기서 세 번째로 찍어 누르는 힘들이 강력하게 힘을 쓰면서 올라가야 될 타이밍에 힘을 못 썼는데 포스코dx가 이렇게 힘을 많이 소진을 했기 때문에 이때 제가 보통 한 9만원에서 9만원 정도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때 올라갈 때 적어도 10만원 정도는 상승 랠리를 간다고 했는데 이번에 세 번째까지 찍어 눌렀단 말이야. 그러면 이번에 상승 랠리를 할 때는 이때 소진된 힘을 다 감안하면요, 고점을 당연히 갱신하고 적어도 한 12만원 선까지는 올라가줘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때 찍혔던 소진된 힘들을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그래도 목요일날 확실하게 저점을 제한하면서, 이 저점을 제한하면서 올라가려고 기틀을 잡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포스코 DX는요, 위로 퉁퉁퉁 치면서 갈 거고요. 이번 상승 랠리에는 한 12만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해외 증시도 그렇고 지금 증시도 그렇고 충분히 올라간다라고 보여지는 증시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DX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포스코 DX는 K-엔비디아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정부에서는 지금 더 이상 우리나라 증시가요, 미국장, 뭐 일본장에 휘둘리면서 엔비디아 실적이 올라간다 해서 우리나라 주가가 상승하고, 뭐 엔비디아 실적이 빠졌대, 테슬라 실적이 안 좋아서 어닝쇼크 왔대 해서 떨어지는 거에 우리 주가가 흔들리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부는 K-엔비디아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제가 만들어 놨잖아. 우리 지금 반도체 아저씨가 전용으로 해가지고 지금 요거 만들어 놨잖아. 자료들 만들어 놨잖아. 텔레그램 채널 만들어 놨고, 여기에다가 뭐 대통령실 K-엔비디아 프로젝트 내부 문건, 그 다음에 제가 기자단 매팅한 거 녹취록 종합 정리본 요런 것도 올려놨잖아. 아주 여러분들은 요런 것들 보시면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요런 것들 보시면서 포스코 DX 흔들리지 말자고요. 포스코 DX 털리지 말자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런 것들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드리고, 오늘 아침 6시에도 계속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요거 요렇게 한다라는 주가 상황 말하고, 이제 장중이 되면은 포스코 DX 이런 식으로 움직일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요거 들고 가자. 정신 챙겨! 이런 식으로 제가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포스코 DX 대응 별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반도체 아저씨가 만든 포스코 DX 전용 채널에 들어오셔가지고 포디 주주님들 한번 똘똘 뭉쳐봅시다. 자, 요거 간단하게 그냥 010-6745-7775로 포스코 DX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니면 뭐 포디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남들이 없는 자료들, 누가 지금 기자단 만나가지고 포스코 DX, 누가 지금 포스코 DX 기자단 만나가지고 포스코 DX 뭐 내용들 종합 정리하겠어요? 그 다음에 지금 K-엔비디아 프로젝트 지금 이야기하는 사람 없죠. 이거 조만간 2주 3주 있으면요, 제 영상이 유명해져서 퍼질 수도 있겠지만은 나라에서 지금 스물스물스물 퍼뜨릴 겁니다. 한국의 K-엔비디아 프로젝트 후보군은 K-엔비디아 프로젝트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서 정부에서 발표할 거예요. 요런 것들까지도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볼 수 있는 저 반도체 아저씨의 포스코 DX 전용 채널에 들어와 주십시오. 자, 요거 010-6745-7775로 포스코 DX 혹은 4D라고 문자 주십시오.
예, 더 이상 흔들리지 말고 확실한 내용들 가지고 우리 포스코 DX 똘똘 뭉쳐서 가지고 있자고요. 자, 010-6745-7775로 포스코 DX 4D라고 문자 주시고요. 그 다음에 4D에 대해서 기타 대응들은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 따로 링크를 달지 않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주시면 링크 드린다고 이야기 하시는 게요. 지금 뿌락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뿌락지 새끼들 좀 솎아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분들을 위한 조금 혜택을 제가 드려야 되잖아. 저 반도체 아저씨 구독을 하시면은 이런 걸 받아갈 수 있다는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들 만들어서 똘똘 뭉치는 구심점 될 수 있게 제가 피곤하더라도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010-6745-7775로 포스코 DX 혹은 4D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포스코 DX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똘똘 한번 뭉쳐 봅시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요. 자, 이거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면요. 작년, 재작년 장부터 일단 봐야 됩니다. 이거 코스닥 작년, 재작년 차트예요. 보시면은 작년 장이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이걸 반복을 하면서 하락장이었단 말이에요, 재작년에. 그러다가 2024년도에 어느 순간에 탕 하고 받쳐졌어요. 그러면서 쭉 올라갔잖아요. 미친 듯이 시장이 빡 하고 올라갔어요. 그러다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지만은 이때 주도적인 섹터가 뭐였어요? 2차전지였잖아요. 2차전지. 자, 에코프로 1500% 가고 금양 800% 이렇게 움직일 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움직일 때죠. 이때 2차전지 다른 것들 전부 다 몇백 프로씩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2차전지만 움직였냐? 그게 아니죠. 뭐 한미 반도체 한 500%, 이수페타시스 거의 한 800에서 1000%, 포스코 DX 한 1300% 이런 식으로 뭐 루닛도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위로 미친 듯이 치솟은 종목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올해라고 다를까요? 원래 분명히 작년 이맘때보다는 분명히 좋은 상황이에요. 지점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NO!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이걸 봐야 돼요. 지금 작년처럼 이렇게 허무하게 빠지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지저분하게 버텨주고 있는 게 주목해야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자, 우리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식의 대장 삼성전자가 있잖아. 자, 이거 삼성전자 차트예요. 삼성전자 차트 보시면요. 지금 작년에는 삼성전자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박스권에서 무언가를 돌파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원래는 봐보세요. 지금 이 박스권이죠. 예, 여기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버렸잖아 벌써. 그리고 나서 상단에 다시 한 번 더 고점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 자, 지금 S24 지금 어마어마하죠. 저도 지금 S24 울트라 하나 샀어요. 예, 울트라 하나 샀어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영수증 같은 거 보여드리는데 좋아. 디자인도 좋고 색깔도 좋고 그래요. 그런데 S24가 뭐가 좋아요 지금? 여기에 이제 삼성 자체 반도체를 다시 넣기 시작을 했잖아. 그러면 삼성 갤럭시 S24의 판매량 이꼴 삼성 반도체의 판매량이 되겠죠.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호실적을 등에 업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언론에서도 띄워줄 겁니다. 아마 그냥 뉴스 검색해보면은 삼성전자 9만 전자 가나 10만 전자 가나 벌써 8만 전자 됐다, 이런 뉴스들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탱을 해주는 장이 무너질까요? 안 무너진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삼성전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하면요, 어떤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보기 시작하면요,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 우리처럼 주식 계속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안 하는 사람들, 뭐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사회초년생 민수, 사회초년생 영희, 이런 사람들이 삼성전자가 9만 전자 간다고 10만 전자 간다고, 아, 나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벌이도 안 좋은데, 아, 생활비가 없는데 나도 주식으로 돈 좀 벌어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삼성전자에 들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아이, 다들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그렇잖아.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재미가 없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10만 전자 간다고 해도 한 30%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자, 이 사람들이 처음에 주식을 시작해서 영희 엄마, 철수 엄마, 민수, 철이 이런 사람들이 주식을 시작해서 삼성전자를 들어갔는데 재미가 없어. 올라가도 1% 2%고 빠져도 1% 2%니까, 아이, 누구는 주식으로 1,000만 원 벌었다는데 누구는 주식으로 2천만 원 벌었다는데, 이런 이야기들은 주변에서 듣는데 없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오르니까. 그래서 다른 것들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사는 건 어떤 게 될까요? 예. 삼성전자가 좋다고 했고 삼성전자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와 연관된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을 분명히 잡을 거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반도체를 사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한국인이면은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1등 기업, 대한민국 최고 기업인 삼성전자가 지탱해주고 이끌어가는 시장에서 반도체를 안 산다? 이건 한국인 아니지. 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자존심 상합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 중국의 게임 회사인 텐센트보다 시가총액이 낮습니다. 중국의 게임 회사보다 낮은 시가총액인 삼성전자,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자, 제발 반도체 주식 우리 다들 관심 가져서 사서 삼성전자 시가총액 한번 제대로 끌어올려 봅시다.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주식장 규모 자체가 커지고, 주식을 모르는 영희 엄마, 민수, 사회초년생, 철이, 영희가 다들 주식을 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활성화되고 굉장히 강력한 시장이 될 겁니다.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삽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와중에서도 반도체 중에서도 분명히 좋은 것들이 있겠죠. 자, 작년에 봐보세요. 에코프로 같은 거 2차 전지가 어마어마하게 갈 때 에코프로 10만 원 하던 친구가 1500% 올라갔어요. 1500%. 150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15배가 갔어요. 이렇게 밑바닥에서 자리 잡는 거 우리 먹어서 제대로 한번 애국도 하고 돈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에코프로 금양 들어갔어요. 지금 금양 문자밖에 안 남았는데 작년 2월 20일 날 2차전지 관련주다. 금양, 이때 금양이 잘 안 올려졌거든. 보유 중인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이끌어 갈 거다. 시장의 반년 뒤쯤에 와 이거 진짜 엄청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당시에 이미 금양이 좀 올라와서 금양 400%, 에코프로 1000% 이상 먹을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하나의 조작 없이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심지어 장전에 오전 8시 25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요거 결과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작년에 7월 26일 수요일날 제가 문자 보내드렸어요. 10시쯤에. 자, 특별 매도 하자. 에코프로 1119%, 금양 480%, 경이적인 수익률. 진짜 미쳤죠. 잘 팔아줬다. 예. 그리고 이날은 그냥 퇴근했어요. 다들. 수익도 많이 봤으니까 퇴근했어요. 전 직원 퇴근했습니다. 자, 작년에 주도주가 2차전지여서 2차전지 대장주를 먹었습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것들. 에코프로 1000%, 예, 금양 480% 먹었어요. 자, 원래 반도체의 해라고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끌어가는 반도체의 해입니다. 예, 밑바닥에서 잡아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니까 내가 영상 찍죠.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관련주 사서 수익 봅시다. 010-6745-7775로, 예, 위에 번호 있죠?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작년에 에코프로 같은 거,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금양 여러분들께 보내드릴게요. 한국인이라면은 제발 받아가세요. 언제까지 고점에서 사서 떨어지는 거 보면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노 이런 이야기 할 겁니까? 제발 반도체 관련 주식 반도체 아저씨랑 같이 사 모아 갑시다. 저 반도체 아저씨는요, 이 반도체에 대해서 진짜 깊숙하게 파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계속 취재 중인 사회부, 경제부 기자들과 계속해서 의견 교류를 하고 그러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압축해서 밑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정보들을 계속해서 추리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국인이면은 삼성전자가 이끄는 반도체 대박주 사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반도체 주를 사는 게 곧 애국입니다. 애국하면서 돈 또 벌면 좋잖아요. 밑바닥에서부터 1000%에서 1500% 가는 반도체주들, 대박 반도체 정보주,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한국인이면은 받아갑시다.
010-6745-7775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저는 이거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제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로 정보라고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반도체 아저씨가 우리 애국하시는 분들께 정보주들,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 정보주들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한국인이면은 반도체주 사고 애국합시다. 파이팅!